네. 빙고 시작하면 되나요? 저는 가운데부터 합니다. 평소엔 조용, 내 주장을 할 땐 적극적. 네, 맞아요. 평소에 말하는 거 귀찮아해서 말 별로 안 하는데 내 주장을 펼쳐야 될 때가 있다. 그럴 때는 좀 소신 있게 말을 하는 편입니다. 카톡 억지로 이어가려고 안 함. 네, 이거 맞는데요. <laughs> 제가 이것 때문에 조금 읽씹을 좀 귀찮아가지고 자주 하는 편이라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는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억지로 이어나가려고는 하지 않습니다. 손으로 하는 거 거의 다 잘함. 기계 조작 등. 웬만한 거는 평타 이상으로 다 잘합니다. 만지는 거 좋아하기도 하고 기계 조작이나 컴퓨터 다루는 거, 조립하는 거 다 잘해요. 좋아하고요. 식당에 신메뉴 있으면 무조건 먹어본다. 이거는 좀 케바케인데 그 신메뉴에 제가 좋아하는 재료나 좋아하는 것들이 있으면 시도를 해보는데 좀 안전이 보장되지 않으면 안 합니다. 제가 좋아할 것 같은 것만 해요. 그래서 이거는 세모? 애매하니까. 주는 건 편한데 받는 건 부담스러움. 이것도 약간 케바케긴 한데 진짜 제 사람들, 제 제일 친한 친구들에 한해서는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제가 거의 다 많이 주는데 주는 것만큼 받지도 않고 받는 걸 바라고 하는 것도 아니라서 네, 맞는 것 같아요. 혼영, 혼밥, 즐김. 네, 혼밥 아무렇지 않게 잘합니다. 저 혼자서 회전초밥집 갈 수 있어요. 혼영도 집 앞에 영화관이 2개라서 언제든지 갑니다. 태어난 김에 사는 사람. 인정하기 싫은데 맞아요. 딱히 사는데 좀 제 삶에 흥미를 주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태어났으니까 죽기는 힘들고 그래서 삽니다. 노력절약형. 이것도 인정하기 싫은데 이거 맞아요. ISTP의 다른 대명사. 맞아요. 효율 있게 게으릅니다. 내 이름은 ISTP 탐정이죠. 관찰 좋아하며 해결 능력 뛰어남. 네, 이것도 맞아요. 저는 이거를 좀 최근에 깨달았는데 이 관찰을 좋아하는 게 제가 의식적으로 행하기도 전에 이미 하고 있어요. 다른 사람들을 볼 때 옷차림부터 외모, 어떻게 꾸몄다 이런 것까지 한 번에 쫙 스캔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보는 물건이다 그러면 무조건 관찰하고 만져보고 어떻게 다루는지 제일 먼저 익히는 그런 사람이에요. 친구들 중에서는. 감정 표현은 말보단 행동으로. 네, 맞아요. 말로 감정 표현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거의 다 행동으로 합니다.
제가 먼저 안 하고 애인이 만약에 먼저 하다도 나도 그냥 이런 식으로만 대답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제가 먼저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. 타겟이 설정되면 그 분야의 백과사전이 될 정도로 파고듦. 이 말에 약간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관심이 있으면 백과사전이 될 정도로 파고들어요. 근데 만약에 이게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 그러면 딱히 하지 않습니다. 타겟이 설정된다는 게 관심이 전제가 돼 있을 때만. 이것도 일단 세모로. 시리즈물 챙겨보기 힘들어함. 저 이거 다 그런 줄 알았는데. 네, 정말 힘들어해요. 한 번 보면 끝까지 봐야 되기 때문에 시리즈물 같은 경우는 체력적으로 너무 소모가 커요. 그래서 챙겨보기 힘들어하고 애초에 잘 시도를 하지 않습니다. 한 번 터지면 감정 제어 불가. 이것도 맞는 편인 것 같은 게, 근데 이 한 번 터지는 일이 거의 없긴 한데 만약에 한 번 터진다 그러면은 정말 폭주합니다. 제가 한번 남자친구 때문에 조금 화가 여기 폭발하기 직전까지 쌓여 있었는데 이게 터져가지고 매화수 3병을 그냥 안주도 없이 원샷하고 그 자리에서 남자친구한테 다 풀었습니다. 근데 저는 끊겨서 기억이 안 나요. 내가 제일 월등함을 되뇌이며 살아감. 이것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. 약간 월등하다기보다는 월등한 건가? 이게 좀 단어 선택이 월등함보다는 나만 좀 별나다? 다른 사람들이랑 별나다 이런 생각은 하는데 그거를 모든 분야에서 막 월등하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요. 근데 제가 별난 것 같기는 해요. 남들한테 별로 관심도 없고. 이거 그래서 세모하겠습니다. Soulless reaction. 네, <laughs> 이거 맞아요. 제가 잘 들어주고 잘 대응도 해주고 하긴 하는데 저는 그거를 학습해서 얻은 결과물이고 원래는 soulless reaction의 공감 능력이 별로 없어서 사실 겉으로 대응하는 것도 제가 의식적으로 하는 거지 속으로는 그렇게까지 막 공감이 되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. 마음속으로는 리액션이 없습니다. 새로운 사람에게 냉정, 오래된 내 사람에겐 따뜻. 네, 이거 맞아요. 기본적으로 좀 다른 사람을 사귀고 그런 거에 좀 관심이 없는 편이라서 일부러 냉정하게 대하는 건 아니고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차가워 보일 수 있다 그렇게는 생각하고 만약에 제 사람이 되면 그때부터는 정말 따뜻해집니다. 잘 챙겨주기도 하고요.
좀 오래됐다 하면은 좀 더 막 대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옆에 있을수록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타입이라서 오히려 새로운 사람들한테 냉정하게 보이는 게 맞는 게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첫인상 무섭다, 차갑다 거의 이런 류라서 표정도 그렇게 막 좋지가 않아요, 솔직히 말하면. 그래서 좀 새로운 사람에게 좀 많이 냉정하게 보이고요. 그 대신 오래된 제 사람한테는 항상 신중하고 조심하게 그리고 잘해줍니다. 네. 하나, 둘, 셋, 넷. 꽤 빙고를 잘 만드신 것 같네요. <laughs> 대다수가 맞는 것 같아요. 아예 틀린 건 없고 세모가 좀 있다? 그냥 그 정도? 사실 제 주변에 저랑 같은 유형이 없어서 다른 사람들도 좀 뵙고 싶긴 한데 제가 보기엔 저 같은 유형이면 아마 다들 만나더라도 핸드폰만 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냥 각자 모두 my way대로 잘 삽시다. 네, 여기까지.